이 차가 정말 기아가 만든 게 맞다고요? 토요타 프라도를 정면으로 겨냥한 바로 그 모델, 2026년형 기아 AV5 프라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차가 얼마나 놀라운지, 그리고 진짜 프라도를 뛰어넘을 수 있을지 직접 확인해 보시죠. 2026 기아 AV5 프라도는 기아가 새롭게 선보이는 중형 SUV 라인업의 하이라이트 모델로 전기화 기반 플랫폼과 강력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중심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외관은 기존 기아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를 한층 세련되게 발전시켰습니다. 전면부의 LED 라이트 시그니처는 날카롭고 정교하며 대형 tiger nose 그릴은 SUV 강인함을 강조합니다. 프론트 범퍼 하단에는 메탈릭 가드가 적용되어 오프로드 SUV 다운 인상을 주고 측면 라인은 근육질의 휀더와 매끈한 캐릭터 라인으로 스포티함을 더합니다. 뒤로 가면 수평형 rear lamp와 크롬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럽고 현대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20인치 전용 알로이 휠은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기아 AV5 프라도는 단순한 패밀리 SUV가 아니라 모험과 프리미엄을 동시에 담은 모델로 완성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기대 이상입니다. AV5 프라도는 1.6L 터보 하이브리드와 2.5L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두 가지 버전으로 제공되며 최고 출력은 약 270마력, 최대 토크는 36kgm에 달합니다. AWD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험로에서도 탁월한 안정감을 보여줍니다. 특히 전자식 주행 제어 시스템이 오프로드 모드, 스노우 모드, 머드 모드 등 다양한 노면 상황에서 최적의 traction을 제공합니다. 가속력 또한 인상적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6.8초 만에 도달하며 EV 모드에서는 약 80km까지 순수 전기 주행이 가능합니다. 도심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럽게, 고속도로에서는 강력한 힘으로 질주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전환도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매끄럽습니다. 승차감은 프라임급입니다. 새롭게 개발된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 강화로 노면 진동이 크게 줄었고 실내 소음 차단도 탁월합니다. 기아는 이 모델의 Sound of Nature 기능과 함께 active noise cancelling을 적용해 정숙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는 진짜 기아 럭셔리라고 부를 만합니다. 대시보드는 두 개의 12, 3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신형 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음성 인식은 물론 제스처 컨트롤도 지원하고 OTA 업데이트를 통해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됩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운전석에는 12방향 전동 조절 기능과 메모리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며 2열은 reclining과 열선, 통풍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3열 시트는 성인도 편하게 앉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와 ambient light가 더해져 실내 분위기는 고급스럽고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360도 surround view, 스마트 원격 주차 보조, 그리고 최신형 기아 드라이브 와이즈 패키지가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까지 지원합니다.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안전성과 편안함을 모두 잡았습니다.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기본 모델 약 5,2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약 6,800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토요타 프라도보다 약간 저렴하면서도 더 많은 기술과 고급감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경쟁력이 매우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AV5 프라도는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오프로드의 강인함, 도심의 정숙함, 그리고 프리미엄 감성까지 완벽히 조화된 모델입니다. 이제는 기아가 이런 차를 만든다고 가 아니라 역시 기아니까 가능하다라는 말이 어울릴 때입니다. 여러분이라면 토요타 프라도 대신 기아 AV5 프라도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